쿠팡에서 판매하는 현존하는 기계식 키보드 중에서 키감만큼은 정말 역대급으로 레전드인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키보드 경사각이 커스텀 키보드처럼 이렇게 딱 정해져 있고요. 여기 앞부분 전고가 좀 높은 편이라 꼭 이런 손목 받침대를 써줘야 하는데 키감이 진짜 너무너무 좋고 기본기 자체가 워낙 탄탄한 제품이라 어떻게 보면 최고의 기계식 키보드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가 예전에 눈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 했었잖아요. 그때 일 위 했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번에 이 블랙 컬러 나오고 새로운 스위치 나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려요. 이 점 사 지 무선, 블루투스 무선 연결이 가능한 이 제품의 이름은 콕스에서 출시한 CK88입니다. 세 가지 스위치 타건 소리 들려드릴게요. 어떤 소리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